아, 아, 마이크 테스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극 앙리 할아버지와 나에서 폴 역할을 맡은 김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쉽게도 저희가 오늘 어, 이 무대에서 앙리 할아버지와 나를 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 두 달 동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에 힘입어서 행복하게 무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제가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이어서 여기 계신 배우님들의 마지막 공연에 대한 소감을 좀 들어볼까 하는데요. 어, 먼저 저희 앙리 할아버지와 나에서 앙리 역할을 맡아주신 언제나 멋진 연기로 무대를 빛내어 주시는 저희 신구 선생님 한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 에, 나름대로 열심히 하느냐고 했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은 상큼 발랄한 대학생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낸 콘스탄스 역할의 우리의 건반장 권유리 배우입니다.
어, 네, 추운 겨울 이렇게 팀원들하고 다 처음 만나서 준비하기 시작해서 삼월 첫 공연을 하고 봄을 맞이하고 그리고 이제 오월 또 여름을 맞이하게 됐어요. 뭐 누군가에게는 매년 돌아오는 봄과 여름 똑같은, 네, 어, 똑같은 어, 시간이겠지만 저한테는 너무 특별한 한 해 삼월과 오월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연극 무대에 처음으로 데뷔를 하게 됐고 <laughs> 이제 갓 오십 일 좀 넘은 신인이지만 <laughs> 네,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콘스탄스로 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저의 아내죠. 어, 폴의 여보. 그 조금은 뭐 푼수 같기도 하고 어, 재미나기도 하지만 사랑스러운 역할, 발레리 역할을 잘 소화해 주신 김은희 배우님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공연을 보러 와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그리고 오늘 특히 저희와 마지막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연극은 보존되는 장르가 아니고 오로지 우리 배우들의 기억 속에 그리고 관객 여러분의 기억 속에서만 존재하는 그런 장르이기 때문에 그, 그 기억들이 모두에게 아주 즐겁고 행복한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즐겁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 어, 팔푼이 폴인데요. 어, 이렇게 친구 선생님의 아들로서 또 우리 은희 배우님의 남편으로서 또 콘스탄스 콘스탄스의 또 폴로서 함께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너무나 감격적이었고 너무나 자랑스럽고 행복하게 이 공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기분이 좋고요. 많이 배우고 또 많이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저처럼 많이 배우고 많이 얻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저희가 마지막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